살이 이렇게 하엽이 지면서 크는 거거든요. 하엽이 되면서 크는 거니까 그런 것은 아무 문제가 되는 게 없고, 무조건 햇볕 좋은 날은 밖에다 내주고 집에서 막 가만히 애지중지 키우면 안 돼요. 이게 옷자라고 하면은 갑자기 날씨 따뜻한 날 5월달쯤 돼가지고 내놓으면 다 죽습니다. 그러니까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그리고 게으른 사람이 키우는 게 제일, 제가 게을러가지고 이걸 키우게 됐어요. 물 잘 주어서 키우는 애들은 저는 못 키워요.
오늘은 다육이 키우는 수업이 있나 봐요.
다 죽여요. 근데 얘는 물을 안 줘도 죽는 게 없어. 그냥 얘가 쪼글쪼글 하고 있다가 물을 푹 담궈주면 바로 이게 탱탱해집니다. 이게 바로 탱글탱글해지고, 위에다 두는 게 아니고 이렇게 대야에다 물을 담아가지고 담궜다가 1시간 정도 담궈 놓으면 얘가 싹 빨아 올려요.
아, 위에도 안 주는구나. 진짜 물 안 주는 것 같고는 아직 안 죽은 안 같은
그때 이제 건져서 물 쭉 빼가지고 나놔.
여기는 블루베리.
이렇게 내가 볼 때는 얘네들이 또 물 좋아하는 애들 안 좋아하는 애들이 구분이 돼 있어요. 근데 같은 안 좋아하는 애들끼리 같은 좋아하는 애들끼리 이렇게 심어줘야지, 다른 애들을 심어놓으면 얘는 물을 좋아하고 얘는 안 좋아하는데 같이 물을 주면은 안 되잖아요. 같이 또 안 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게 고르는데도 좀 신중하게 골랐어요. 같은 애들로 물을 안 좋아하는데 물을 줘야만 하는 <laughs> 그런 애들이거든, 얘네들이. 그래서 좀 이렇게 제대로 키우려면은 얘네들을 잘 키워가지고 1년쯤 뒤에 얘네들을 분갈이를 해야 돼요. 근데 그동안에 잘 키우려면 얘가 꽉 찰 거예요. 이제 이렇게 잘 키우면. 근데 그 안에는 얘네가 너무 많다고 뽑지 말고 그대로 그냥 이쁘게 키워주면 좋겠어요.
알았어. 응.
근데 이게 이제
응, 됐어.
또 하엽이 지는 애들도 걔네들을 이렇게 이 집게로 하나씩 따주면서 한 번씩 들여다보고, 이쁘다고 절대 물 주지 말고, 이게 햇볕 잘 보여주고 바람 잘 쏘이고.
나왔어.
전 날씨가 추워도 창문을 열어놔요.
책 가는 사람 누가 있어?
낮에는. 근데 창문 열어서 이게 통해야 돼, 바람이. 그래서 제가 이거 시행착오를 많이 겪고 이만큼 키워놨네요. 저 엄청 돈 많이 갖다 버렸어요, 이거 하는데. 근데 지금은 이제 얘네들 성질을 조금 알고 나니까 이제는 안 죽이는데 전에는 많이 죽였어요. 비싼 거 많이 사다가 많이 죽였어요. 근데 지금은 안 죽여, 이제. 근데 이게 처음부터 갔다가 막 아이고 몇 달도 안 살고 죽었다고 다들 그러는데 너무 사랑을 하면 안 돼. 얘네는 절대 들여다봐도 얘네가 쪼글쪼글하다. 그때 물을 주세요. 물을 주는데 이렇게 주지 말고 담갔다가 빼세요.
네. 네. 네.
그게 관건이고, 바람 잘 쏘여주고 햇볕 잘 보여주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말씀하세요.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?
아니 여기
그게 바람을 안 쐬서 바람 안 쐬서. 햇볕은 잘 드는데 바람을 안 쐬가지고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내가 이제 다 만들어 놓고 이거 지금 11개만 이 자갈을 안 올렸어요. 이거를 자갈을 올리면서 추우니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면서 지금 뿌리를 내렸어요.
갖고 가려면 올려.
얘네가 여기서 뿌리를 내리면 이게 짱짱해. 이렇게 흔들어 봐. 다 뿌리 내렸어. 이게 짱짱하다고.
여기서 가져가면 되는 게요? 그럼? 여기서 가져가?
다 지네 노는 애들이 없어.
저기 안에.
이렇게 하세요.
이렇게.
이렇게. 응? 응, 이렇게.
여기 안 놔진 거 이거 조금씩 이렇게 옮겨다 놔. 이 사람이
이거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? 이렇게 하는 거예요.
해놨구만.
이름 체크해.
됐어. 이거 가져갔다 언니?
아, 가져갈 사람들은 이제 체크하고 가져가요.
바꾸자고. 바꾸자고.
응.
세 개 가져가야 되겠다. 그럼.
누구 세 개?
풍자님 거.
응.
그 꽃집이 누구예요?
사장님 이거 가져갈 거예요?
미남이 거. 미남 씨.
미남이 거. 미남이 거. 풍자 언니 거.
소풍자, 공연자.
공연자. 거기다가 체크.
내 거 체크해.
응.
완성을 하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 마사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좀 궁금한 거 없으세요? 궁금한 것들 말씀하시고 잘 키워가지고 1년 뒤에 가지고 오세요. 제가 분갈이도 해주고 할 테니까 가지고 오세요.
하나도 아직 안 해. 잊어버리고 까먹으면 회장님네 집으로 갖고 오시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얘네가 깍지벌레가 잘 타요.
아, 야도 깍지벌레 타?
깍지벌레가 타면 괜히 죽는다.
이민아.
조용히들 해보세요.
그러면 세 개 가져가네.
괜히 죽는다. 얘네가 이상하게 생겼다. 그러면 가만히 보면 하얀 게 생겼을 거예요.
언니 것까지 세 개.
하얀 게. 이 몸쟁이에 이파리 밑에나 이런 데가 하얀 게 생겼어요.
아, 이것도 벌레가 생기면
그러면 깍지벌레 약을 우리 고추밭에나 이런 데 쓰는 감나무밭에나 쓰는 깍지벌레 약 있죠? 그 물뿌리개에다가 조금 소량 타가지고 물뿌리개니까 조금만 타야 되겠죠? 그놈 타가지고 이렇게 뿌려주면 깍지벌레는 바로 죽어요.
언니 왔네.
그 다음에 깍지벌레를 많이 쩔었다.
이것도
말씀 들으세요?
예.
예.
깍지벌레가 많이 쩔었다. 그러면 아까 물에다 담글 때 거기다 깍지벌레 약을 타가지고 푹 담궈줘.
아, 담갔다 건데.
그럼 뿌리에 있는 깍지벌레도 싹 잡을 수가 있어요.
그러면은 가시는 김에 우리 그 공방에 하나 더 갖다 주실래요?
알겠습니다.
깍지벌레가 아주 중요해요. 깍지벌레가 타서 얘네들이 고사할 수가 있어요.
집에 갖다 놓고 가져가시라고.
잘 들었어요?
네.
깍지벌레 잘 들었어요?
예.
어,
누가 못 들었어요?
아니 그냥 놔둬.
다 들어가 버렸네. 나와 나중에.
그런데 집게로 하면 돼. 집게로. 집게로 잡아당겨.
자, 다 됐습니다. 안공.
다육이 관련 강의가 있었습니다. 마음에 드세요?
응. 사진 찍었어?
이거, 응.
마음에 들어요?
네, 찍었어요, 찍었어.
예. <laughs>
여기 다 사진 찍었어?
자기가 와서 심은 거 아니지?
예.
정말 지금 병원 가더라.
아, 금방 갔어?
아니, 통화했어.
어, 응.
올라고 물어보려고 전화했더니 저기 뭐야 신랑이랑 같이 지금 병원 간다고.
오.
저기
여기는 다 올려진 거예요.
아, 신랑 퇴원했나 보네.
여기는 다 올려졌으니까.
퇴원했는데 며칠 있다가 또 다시 간대.
아, 가서 이제 또 치료.